자, 이제 어, 레벨 일 들어가 보겠습니다. 레벨 일은 뭐 간단한 계산 문제죠. 계산 문제. 삼 에이치 이 그리고 사 에이치 삼 그리고 오 에이치 사. 자, 요거를 계산하라 했대. 요거는 계산하면 두 개 더해서 일을 빼는 거죠. 그럼 사 combination 이가 될 거고, 요거는 육 씨 삼이 될 거고, 요거는 팔 씨 사가 될 거니까 요거는 육이 될 거고, 요거는 이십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칠십, 뭐 계산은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되니까 구십육. 요게 우리가 원하는 정답 일 번이었습니다. 자, 이 번으로 가봅니다. 이 번. 기본적으로 함수 개수 관련된 문제인데 요것도 쉽죠. 자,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인데, 자, 이거는 순서가 이미 정해져 있는 부등식이니까 뽑기만 하면 끝나는 문제인데 등호가 들어가 있으면 중복조합이라고 했죠. 그죠? 근데 얘를 우리는 함수 값들이라고 불리는 얘들은 어디에 놀고 있는 놈들이냐면 이 공역상에 놀고 있는 놈들이니까 여기서 뽑아줘야 된다 사실만 잘 기억하세요. 서로 다섯 개 중에서 중복 크락해서 세 개를 뽑아주기만 하면, 즉 오 에이치 삼, 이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인데, 예를 들어서 오를 뽑고 오를 또 뽑고 육을 뽑아도 된다는 거야. 그래서 오하고 오하고 육을 다 뽑으면 이걸 여기다 배치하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해야 될 일은 뽑기만 하면 끝나는 거죠. 자, 계산하면 요거 두 개 더하면 팔이니까 칠 씨 삼이 될 것이고, 이거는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 나누기 삼 factorial 삼십오 가지 사 번이 정답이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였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인데 서로 다른 항의 개수, 요거 때문에 사실은 중복조합 H가 등장한 거죠. homogeneous 뭐 monomial 이래서 동류항의 개수 구하려고 H가 만들어진 건데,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에 요거에 몇 제곱이라고 되어 있냐면 육 제곱인데, 우리는 이항정리를 공부했으니까 이걸 전개했을 때 A에 뭐 이런 걸 뭐랄까 X제곱, B에 Y제곱, C에 Z제곱, D에 W제곱이 있다면 요걸 하나의 항이라고 본다면 항상 X하고 Y하고 Z, W. 자, 요거 위에 거 요거 다 더한 거는 무조건 요걸 육 제곱이라 친다면 요게 육이 무조건 돼야 됩니다. 그지? 이때 이거를 만족하는 음화정 개수가 사 에이치 육까지가 나온다 했는데, 이게 왜 이놈의 항의 개수가 되는지는 일 대일 대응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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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요 순서상이 사실은 A의 영 제곱, B의 영 제곱, C의 영 제곱, D의 육 제곱이라는 항을 담당하게 되는 거죠.
아니면 뭐 일, 이, 삼, 영 이런 항이 있다 치면, 이런 순서상이 있다 치면 A의 일 제곱, B의 이 제곱, C의 삼 제곱, D의 영 제곱이라는 이 순서상이 이 항 하나를 담당하게 된다고. 즉 순서상 하나당 항 하나가 일 대 일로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순서상의 개수가 곧 항의 개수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사 에이치 육까지가 등장하고요. 요거 계산하면 구 combination, 요거 두 개 계산하면 구 combination 육은 구 combination 삼과 같죠. 구, 팔, 칠 나누기 삼 팩은 육이니까 삼, 이, 육, 삼, 삼, 육. 자, 십이에다가 칠 곱하면 팔십사, 오 분이 정답이겠습니다. 너무너무 쉬운 문제고요. 자, 사 번 문제를 또 보면 레벨 일, 어, 그냥, 그냥 기초 문제입니다. 교과서. A, B, C, D에 넣을 각각의 개수를 X개, Y개, Z개, W개라고 보면 총 합쳐서 열 개가 되면 되고요. 지금 각 상자에 두 개 이상씩 공을 넣는다 했으니까 두 개씩 먼저 던져주고 시작하면 되는 거죠. prime, prime 붙인 것들은 재분배 개수라고 생각하면 되고, 열 개 중에서 여덟 개를 먼저 던져줬으니까 두 개만 남아있고요. 요거를 재분배할 때는 영 안 줘도 된다는 겁니다. 음화정이란 거예요. 사 에이치 이까지. 계산하면요, 오 combination 삼 내지는 오 combination 이라고 보면 되죠. 이렇게 계산하기가 싫어서 이거를 오 씨 이라고 바꿔치기 해서 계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너무너무 쉬운 문제가 되겠어요. 자, 이제 이렇게 기본적인 문제들이 또 바탕이 돼야 어려운 문제 풀 수 있으니까요. 차분하게 풀어보고 있습니다. 자, 요거의 전개식에서 이 엑스 플러스 케이의 네 제곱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개수인데, 요거는 이제 묻는 게 하나니까 요거는 일반항 동원하지 말고 직접 한번 가봅시다. 두 주인공이 이엑스하고 케이가 있는데, 요게 어찌됐건 요 위에 있는 요 네 개를 나눠 가져야 되는데 X 쪽이 두 개를 가져가야 제곱이 생길 거 아니겠어요? 그럼 얘가 두 개 가져가고 얘가 두 개 가져가면 이 앞에 있는 개수는 네 개 중에서 K가 가져갈 두 군데 골라주면 된다. 아니면 앞에 거를 생각했다 생각해도 돼요. 되겠죠? 자, 그러면 사 씨 이가 되고요. 이의 제곱, K의 제곱, 그 다음에 X의 제곱, 이렇게 딱 정리를 하면 동그라미 친 요 부분이 X제곱의 계수 구십육이 돼야 된다. 그 뜻이잖아요. 정리해보면 요거는 육이고 이십사 곱하기 K의 제곱이 구십육 돼야 될 거니까 K의 제곱은 사가 되고요. K는 양수 이라고 결정내면 되겠네요. 정답은 그래서 이 번이었습니다. 산수를 똑바로 해주시면 틀릴 수 없는 문제가 되겠고, 자, 이제 육 번 문제 별표를 치시면 이 문제는 레벨 일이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는 일반항을 동원하는 문제가 아니고 관찰, 해석을 하라는 문제죠.
자, 요게 이제 엑스 육 제곱에 와이 제곱의 계수인데 선생님이 분명히 뭐라고 했냐면 이거를 전개했을 때의 항과 이걸 전개했을 때 항 중에 하나를 뽑아서 그 두 개가 곱한 결과물이 얘가 돼야 된다 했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 y는 이 뒤에 있는 놈밖에 y가 존재하지 않잖아요. 여기는 앞에서는 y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y는 몽땅 사실은 여기서 나와준 거니까, 자, 생각해보세요. 이엑스하고 y가 두 주인공인데 어찌됐건 이거 두 개가 합쳐서 육이 돼야 되는데 무조건 y는 이 뒤에 쪽에서밖에 못 나와요. 그러니까 y 두 개가 여기 나와야 되면 이건 자동적으로 네 개인 거죠. 그러면 여기 앞에 개수는 전체 여섯 개 중에서 y가 뽑아질 두 개를 결정하면 되니까 이렇게 될 거고, 결국은 이거 전개했을 때는 얘가 뽑혔다라는 뜻인 거예요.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도대체 누가 뽑혀져야 이 두 개가 곱한 결과물이 얘가 되겠느냐 이런 뜻이거든. 그럼 생각해봐요. x 네 제곱이 나오잖아요. x 네 제곱이. 그럼 여기서 x제곱이 딱 곱해져야 엑스 육 제곱이 만들어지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곱해야 될 놈은 제곱항이란 말이야. 제곱항. 이거 보니까 x제곱 그냥 전개 안 해도 그냥 암산되죠? x제곱이죠. 그냥 끝이에요. x제곱이 뽑혀서 이게 곱해져서 이 결과가 얘가 됐다는 뜻이에요. 따라서 이 앞에 있는 계수는 이거를 정리했을 때 계수를 대답하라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정리하면 육십이, 이의 네 제곱, 그리고 x의 네 제곱이랑 a 곱하면 엑스 육 제곱, y의 제곱이 될 거니까 결국은 요만큼이 우리가 원하는 정답. 십육에다가 요거는 십오, 십오, 어. 이렇게 될 거니까 정답은 이백사십이 되겠습니다. 사 번이 정답이에요. 사 번. 요거는 해석을 하라는 문제입니다. 어, 막무가내로 그냥 계산하다가 얻어 걸리는 게 아니고 해석을 해보시오 라는 문제라고요. 저 육 번이었고 칠 번 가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공식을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공식 못 외운 사람들은 빨리 개념 강의로 돌아가서 선생님 개념 강의 들으면서 공식 빨리 외우고 오세요. 자, 네모 combination 빵에서 앞뒤가 똑같은 네모 combination 네모까지는 이의 네모 제곱이다 이렇게 공부했고요. 요거는 아 아쉽다. 일, 삼, 오, 칠, 구 가니까 요거는 결국은 전체 중에서 홀수 번째만 골라 더한 거니까 전체의 절반이겠네. 전체의 절반. 그럼 먼저 전체부터 이엔 영에서부터 이엔 combination 이엔 플러스 일까지 이게 전체인데 이렇게 되는데, 그지? 이놈의 여기는 홀수 번째만 골라서 더했으니까 이놈의 절반일 거란 말이야. 절반. 요거를 여기다 딱 쓰면 되죠. 이에 요거에서 요거 일을 빼면 되니까 지수 법칙입니다. 자, 이렇게 될 거다라는 걸 바로 판단하시면 된단 말이야. 요거는 그냥 뭐 암산하기 위해서 그냥 대충 쓴 거죠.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 에프엠과 지엠이 구해지면, 자, 지엠이란 거는 여기다 m 집어넣은 거니까 이의 이엠 제곱, 에프엠은 여기 m 집어넣은 거니까 이렇게 되고, 지수 법칙에 의해서 요거에서 요걸 빼면 되잖아요. 자, 요 값이 이의 육십사는 팔 제곱이니까 m은 구가 된다. 이렇게 바로 찾을 수 있는 아주 기초 중에 기초였습니다. 잠깐만, 아, 이게 미안합니다. 이의 육 제곱이요. 이의 육 제곱, 육십사는 이의 육 제곱. 자, 그래서 m은 칠이 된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팔 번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팔 번. 뭐 너무 쉬운 문제들이야 다. 자, 케이씨의 영에서부터 케이씨의 K까지 합은 이의 K제곱이 된다. 이거 다 봤으니까 K가 사라는 건 충분히 구해낼 수 있었을 것이고, 그지? 자, 그러면 사 combination 영 더하기 오 combination 일 더하기 육 combination 이, 사를 넣고 있는 중이에요. 이거를 계산하시오 했는데, 물론 뭐 특수 공식, 하키스틱 공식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 바로 끝낼 수 있는 문제인데, 여러분 그 하키스틱 공식 증명이 파스칼 삼각형 공식으로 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n 플러스 일 combination n에다가 뭐 n 플러스 일, l 플러스 일 combination, 뭐 예를 들어서 n 마이너스 일을 딱 더했다 이거야. 그럼 중요한 거는 여기 n 플러스 일로 시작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요거 두 개가 똑같고 요거는 하나 차이가 나면 앞에 거는 하나 늘어나고 뒤에 거는 이 둘 중에 더 큰 놈이 된다. 이런 공식을 하키스틱 공식, 아 미안, 파스칼의 삼각형 공식이라고 불러요. 근데 이제 요거를 아, 외우실 때는 증명 자체를 갖다가 물론 이항계수의 성질 전개 공식을 이용해서 증명하는 거 해놓으셔야 되고, 그거를 떠나서 이걸 외울 때는 스토리텔링을 한번 해보면 이런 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내일 우리나라 국가대표 축구 친선 경기가 있는데, 축구는 열한 명이 하는 건데 이십일 명이 소집이 됐어요. 그러면 이십일 명 중에서 열한 명을 뽑아야 되는데, 이 축구선수 안에 제가 이제 원래는 수업 시간에는 손흥민을 예로 듭니다만 우리 흥민이 선수, 손흥민 선수가 워낙 위대한 선수라 이제 철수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철수. 좀 욕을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음. 철수가 월드스타인데 말이야. 막 저 외국에 가서 선수 생활을 하고 있는 놈인데, 이 철수가 이 이십일 명 안에 포함되어 있으면 철수 기준으로 분류하겠다는 뜻이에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자, 만약에 오늘 내일이 친선 경기 날인데 철수가 오늘 술 퍼먹고 막 놀다가 막 술 취해서 들어왔어요. 그러면 감독인 내가 발견했잖아. 어떻게 해서? 철수야, 너 이리 와. 그래. 어? 너? 야, 이 새끼야. 저기 가서 손 들고 서 있어. 하겠죠. 그럼 철수는 손 들고 서 있고 내일 경기 끝날 때까지 손 들고 서 있어야 돼요. 그러면 결국은 철수를 제외한 스무 명 중에서 열한 명을 다 뽑아야 되는 거죠. 철수는 스타팅 멤버에서 무조건 배제예요.
근데 반대로 오늘 철수가 눈을 감고 찼는데도 슛이 다 들어간다고 쳐봐요. 그러면 야 철수야 너 몸 관리 잘해라. 너 내일 무조건 스타팅 멤버로 뛰어야 되니까. 그러면 결국 감독님이 철수는 무조건 내보내겠다는 뜻 아니겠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십 명, 철수를 제외한 이십 명 중에서 철수는 무조건 스타팅 멤버야. 열 명만 채우면 되는 거죠. 이 두 개를 더한 것이 동시에 일어날 수 없어요. 결국은 스물한 명 중에서 철수를 분류 기준으로 삼아서 열한 명을 뽑는 방법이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이거 보시면 앞에 거 똑같고 하나 차이 나면 앞에 거 하나 늘어나고요. 둘 중에 더 큰 놈이 된다는 거 충분히 이해가 가죠. 자, 요거를 이제 파스칼의 삼각형 공식이라고 부르는데 원래 하키스틱 공식을 바로 결과를 알고 있는 학생이 있을 겁니다만 까먹었다 쳤을 때, 자, 사십 빵이라고 하는 일이잖아, 계산하면. 요거는 오십 빵이라고 바꿔치기 해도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거 두 개는 아까 그 공식에 의거해서, 그지? 앞에 거 하나 늘어나고 뒤에 거 둘 중에 큰 놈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랑 얘 딱 더하는 순간 칠 combination 이가 되죠. 똑같은 방식으로. 얘를 두 개 딱 더하는 순간 팔 combination 삼이 되고 마지막으로 얘까지 딱 더해주는 순간 구 combination 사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죠. 따라서 구, 팔, 칠, 육 나누기 사백 이십사죠. 이렇게 될 거니까 십사에다가 구 곱하면 백이십육까지다. 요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었습니다. 오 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레벨 일 마무리 해보고 잠시 쉬었다가 레벨 이와 레벨 삼 이어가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수학은 역시 끈기와 인내입니다. 수고했습니다.